불편하지만 진짜인 냉정한 현실 직언 10가지. 3초 후 당신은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오디오를 끄고 계속 손해보며 살거나 아니면 끝까지 듣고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거나. 세상은 착한 사람에게 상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냉정한 사람에게 기회를 줍니다. 실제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에 따르면 성공한 CEO의 87%가 감정적 거리두기를 최우선 덕목으로 꼽았습니다. 딱 10분만 투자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정확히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째, 돈 때문에 관계가 망가지기 전 3초 안에 판단하는 법. 둘째, 손절해야 할 사람을 72시간 내에 정리하는 공식. 셋째, 더 이상 만만한 호구로 보이지 않는 7가지 신호. 특히 6번을 놓치면 평생 이용만 당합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할 자격이 있을까요? 저는 지난 25년간 국제무역 현장에서 43개국 2,700명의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났습니다. 그중 성공한 상위 3%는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선택적 냉정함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이미 500년 전에 말했습니다. 사자의 용기와 여우의 교활함을 동시에 가져야 한다. 워런 버핏도 같은 말을 합니다. 감정으로 투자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진 것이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불편하지만 진짜인 냉정한 현실 직언 10가지. 첫 번째, 돈 앞에서 친구는 없다. 냉철하게 판단해라. 2019년 제 대학 동기 김 대표 이야기입니다. 20년 우정을 믿고 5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계약서 우리 사이에 무슨이라며 손사래를 쳤죠. 결과는 사업도 망하고 친구도 잃었습니다. 카네기가 말했습니다. 돈과 우정을 섞는 것은 독약에 꿀을 타는 것과 같다. 달콤해 보이지만 결국 둘 다 죽는다. 통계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 친구 간 금정거래 후 관계 파탄율 78%, 계약서 작성 시 회수율 91%, 구두 약속 시 회수율 겨우 23%. 그래서 저는 333 룰을 만들었습니다. 3만 원 이상은 무조건 문서화, 3개월 이상 회수 안 되면 포기 선언. 3번째 요청부터는 자동 거절. 기억하세요. 돈은 정으로 주고 사업은 계약으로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손절은 타이밍이다. 미련은 개나 줘라. MIT 심리학과 연구팀이 밝혀낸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나쁜 관계를 1년 유지하면 수명이 8개월 단축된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일입니다. 3년 전 계속 부정적 에너지만 주는 선배가 있었습니다. 만날 때마다 남욕, 불평, 한숨뿐이었죠. 그래도 10년 인연인데 하며 참았습니다. 결국 우울증 약까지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손절하고 3개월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연봉 30% 상승, 새 프로젝트 3개 수주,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습니다. 나쁜 친구는 천천히 당신을 죽이는 독약이다. 손절 타이밍 공식은 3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첫 번째 배신, 경고. 두 번째 배신, 거리두기. 세 번째 배신, 완전 차단. 예외는 없습니다. 사람은 고쳐지지 않습니다. 다만 본색이 늦게 드러날 뿐입니다. 세 번째, 남의 인생에 훈수 두지 마라. 내 인생이 더 급하다. 실리콘밸리의 한 스타트업 CEO 실화입니다. 직원들 인생 상담에 하루 4시간씩 투자했습니다. 결과는 회사는 망하고 직원들은 경쟁사로 이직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2400년 전에 이미 답을 줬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남을 알기 전에 자신부터 아는 게 순서입니다. 하버드 연구 결과를 보면 타인 조언에 시간 쓰는 사람의 성공률 15%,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사람의 성공률 67%, 24시간을 이렇게 분배하세요. 자기 성장 70%, 가족과 연인 20%, 타인 조언 최대 10%. 당신이 성공하면 조언을 구하러 알아서 옵니다. 충고는 요청받을 때만 하십시오. 네 번째, 만만한 사람에게만 센 척하지 마라. 부끄러운 줄 알아라. 회사 막내한테는 소리 지르고 사장 앞에선 굽신거리는 김 부장 이야기입니다. 3년 후 어떻게 됐을까요? 막내는 업계 1위 회사 임원이 되었고 김 부장은 여전히 부장입니다. 이제 누가 만만합니까? 니체가 경고했습니다. 약자를 괴롭히는 자는 자신이 약자임을 증명할 뿐이다. 진짜 강한 사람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아래 직원에게 더 정중하게 대합니다. 을의 위치에서도 당당합니다. 침묵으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기억하세요. 사자는 개에게 으르렁거리지 않습니다. 진짜 강함은 조용합니다. 다섯 번째, 눈치 보지도 말고 눈치 주는 사람도 되지 마라. 구글이 자사 직원 1만 5천 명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눈치 보는 직원의 승진율 23%, 자기 주관 확실한 직원의 승진율 78%. 스티브 잡스의 일화를 아십니까? 애플 이사회가 반대해도 아이폰을 밀어붙였습니다. 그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걸 만들면 그건 이미 구식이다. 눈치에서 탈출하는 3단계가 있습니다. 첫째, 침묵 견디기. 어색해도 3초는 기다리세요. 둘째, 의견 먼저 말하기. 회의에서 첫 발언자가 되세요. 셋째, 거절 연습. 하루에 최소 한 번은 아니요 라고 하세요. 눈치는 생존이지만 주관은 성공입니다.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남의 인생을 살지 마세요. 여섯 번째, 나중에 연락할게는 연락 안 한다는 뜻이다. 카카오톡 10만 건을 분석한 빅데이터 결과입니다. 나중에 연락할게 후 실제 연락 확률 7%, 내일 연락할게 후 실제 연락 확률 31%, 즉시 일정 잡는 경우 89%. 벤자민 프랭클린이 말했습니다. 시간은 돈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시간만 함부로 쓴다. 72시간 법칙을 기억하세요. 72시간 내 연락 없으면 관심 없음.
세 번 이상 나중에라고 하면 영구 제외. 즉답 못 받으면 우선순위 아님. 당신이 누군가의 옵션이 되는 순간 게임은 이미 끝났습니다. 진짜 중요한 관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일곱 번째, 내 편은 너밖에 없다. 누구에게도 기대하지 마라. 코로나 때 제가 목격한 잔인한 진실입니다. 30년 단골집 집주인이 내쫓았습니다. 20년 거래처 계약을 일방 파기했습니다. 10년 직장 동료 뒤에서 모함했습니다. 마키아벨리가 말했습니다. 인간은 은혜보다 공포를 더 오래 기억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자립의 3원칙을 세우세요. 첫째, 경제적 독립. 6개월 생활비는 항상 확보하세요. 둘째, 감정적 독립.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정신적 독립. 남의 인정 없이도 확신을 가지세요. 혼자서도 강한 사람만이 함께할 자격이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지켜야 할 사람은 자기 자신입니다. 여덟 번째, 좋은 놈 찾기보다 나쁜 놈 피하기가 먼저다. 투자의 신 워런 버핏의 제1원칙을 아십니까? 규칙 넘버 1, 돈을 잃지 마라. 규칙 넘버 2, 제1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사람 10명 만나는 것보다 나쁜 사람 1명 안 만나는 게 이익입니다. 위험 신호를 조기에 감지하는 법입니다. 첫 만남의 과도한 친절, 사기꾼 확률 73%, 남 탓만 하는 사람, 배신 확률 81%, 작은 약속도 안 지키는 사람, 큰 배신 확률 92%. 공자가 말했습니다. 군자는 화합하되 부한회동하지 않는다. 빨간불이 세 번 켜지면 멈추세요. 불쾌한 기분이 세 번 반복되면 관계를 중단하세요. 감정의 직감은 통계보다 정확합니다. 아홉 번째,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말, 돈 없을 땐 헛소리다. 불편한 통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제적 이유로 인한 이혼 43%, 돈 문제로 우정이 깨진 경우 67%, 빚 때문에 가족과 연을 끊는 경우 31%. 제가 사업에 망했을 때 일입니다. 연락 끄는 친구 80%, 도와준 친구 단 2명. 그 2명도 나중에 제가 돈이 생기니까 다시 연락 왔습니다. 유대인 속담이 있습니다. 가난은 50가지 재앙을 부른다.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수입의 40% 무조건 저축, 부업으로 수입원 3개 확보, 투자 공부에 주 5시간 투입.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없으면 전부를 잃습니다. 경제적 자립이 인간관계의 최소 방어선입니다. 열 번째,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보다 내 불행 바라는 사람이 훨씬 많다. 예일대학교의 섬뜩한 심리실험 결과입니다. 친구의 성공 소식을 들었을 때 겉으로 축하하는 사람 94%, 실제 뇌파상 질투를 느끼는 사람 76%, 속으로 실패를 기대하는 사람 52%.
쇼펜하우어가 말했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즐거움은 남의 불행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을 보호할까요? 보호막 구축법입니다. 성공은 결과만 공개하세요. 과정은 철저히 비밀로 하세요. 계획은 5명 이하만 공유하세요. 당신의 계획과 꿈은 결과로만 보여주세요. 과정을 말하면 불행을 바라는 눈들이 모입니다. 적을 만들지 않으려면 너무 잘 되지도 말고 너무 못 되지도 마세요. 실행 가이드. 이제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냉정함 트레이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4시간 내 실행할 것. 연락처를 정리하세요. 6개월간 연락 없는 번호 50개를 삭제하세요. 스트레스 주는 단톡방 3개에서 나오세요. 오늘 들어올 부탁 1개를 거절하세요. 72시간 내 실행할 것. 통장 잔고를 확인하고 6개월 생활비를 계산하세요. 진짜 도움 준 사람 3명께만 감사 연락을 하세요. 1년 후 달성할 숫자 목표 3개를 작성하세요. 일주일 내 실행할 것. 매일 자기 성장 2시간을 확보하세요. 만나지 않을 사람 리스트를 작성하세요. 수입의 30% 자동이체를 설정하세요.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뉩니다. 이용하는 자와 이용당하는 자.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나폴레옹이 말했습니다. 불가능은 바보들의 사전에만 있는 단어다. 그리고 냉정함은 천재들의 첫 번째 무기다. 세상은 착한 사람보다 똑똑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똑똑한 사람보다 냉정한 사람을 존중합니다. 착하되 어리석지 마십시오. 냉정하되 냉혈하지 마십시오. 냉정함은 차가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지키는 가장 뜨거운 사랑입니다. 오늘의 현실 직언을 가슴에 새기며 스스로의 중심을 다시 세우십시오. 당신이 오늘 이 오디오를 끝까지 들은 것도 선택입니다. 이제 행동할 차례입니다. 감사합니다.